여러분, 안녕하세요. 브라키형이에요. 오랜만에 돌아온 특집! 최근 관심이 모여서 구매한 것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이 공룡 프라모델입니다. 이것은 일본 반다이에서 올해 출시한 프라노사우루스라는 공룡 프라모델로 공룡 골격을 조립할 수 있고 그 골격에 살을 붙이는 모습까지 조립할 수 있는 재미있는 프라모델입니다. 현재까지는 두 종류의 공룡들이 출시된 상태로 브라키형은 출시된 티라노사우루스와 트리케라톱스를 구매해봤습니다. 그럼 티라노사우루스 프라모델부터 한번 열어볼까요? 일본어와 영어로 적혀있는 설명서, 조립 파츠들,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조립 설명서에는 골격과 살을 조립하는 순서가 적혀있는데 재미있는 사실은 조립할 티라노사우루스의 특정 부분마다 그 공룡에 대한 토막 지식들이 적혀있어 조립하면서 공룡에 대해 배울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사건 만화도 그려져 있어 일본어를 잘 아신다면 읽어보는 재미가 있겠네요. 자, 그럼 티라노사우루스의 골격부터 한번 조립해보겠습니다. 여러 시행착오가 있었지만 티라노사우루스의 골격이 완성되었습니다. 옛날에 소개한 레고 티라노사우루스 골격과 비교하면 크기가 작지만 머리, 다리, 꼬리 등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 있어 이렇게 다양한 티라노사우루스의 골격 자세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원하는 자세로 만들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네요. 그럼 티라노사우루스의 골격에 살을 붙여볼까요?
우와, 복원된 티라노사우루스의 모습이 완성되었습니다. 다리 등 골격 모습과는 다르게 움직임이 많이 제한되어 있지만 그래도 달리는 자세, 서 있는 자세 모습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복원된 티라노사우루스의 모습을 이렇게 만들 수도 있는데 바로 골격이 드러난 모습입니다. 이렇게 하면 티라노사우루스의 내부 골격이 어떤지 한눈에 알아볼 수 있어 공룡을 좋아하는 아이들에게는 학습용으로 좋겠네요. 여기까지일까요? 아닙니다. 티라노사우루스의 또 다른 모습으로 복원해볼 시간입니다. 바로 깃털이 있는 모습입니다. 이전부터 티라노사우루스에게 깃털이 있냐 없냐에 대한 논쟁이 있었는데 프라노사우루스의 티라노사우루스는 이 논쟁을 활용해 깃털이 있는 버전과 없는 버전의 부품들을 만들어 넣었습니다. 그럼 깃털이 있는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한번 조립해 보겠습니다. 깃털 가진 티라노사우루스가 완성되었습니다. 복원된 깃털이 달린 티라노사우루스의 모습은 윗부분, 팔, 꼬리 끝부분에 깃털이 덮여있는 모습입니다. 만약 티라노사우루스에게 깃털이 있었다면 이런 모습이었을까요? 이렇게 프라노사우루스의 티라노사우루스 프라모델은 골격, 두 가지의 복원된 모습, 그리고 골격이 드러난 모습으로 네 가지 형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남은 파츠들은 잘 보관해야겠지요. 다음으로 트리케라톱스 프라모델을 한번 열어볼까요? 티라노사우루스와 마찬가지로 설명서, 조립 파츠들, 스티커가 들어있고 조립 설명서에는 중간마다 트리케라톱스에 대한 토막 지식들과 만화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럼 트리케라톱스의 골격을 조립해볼까요?
완성된 트리케라톱스의 골격, 머리, 꼬리, 다리를 원하는 자세로 조작해 다양한 골격 모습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만 티라노사우루스와는 다르게 고정대가 없어 이런 포즈를 만들 수 없는 게 아쉽네요. 자, 트리케라톱스의 골격이 만들어졌으니 이제 여기에 살을 붙여볼까요? 복원된 트리케라톱스의 모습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한 부분이 있는데, 잉? 트리케라톱스에게 깃털이? 왜 깃털이 달려있는지 설명서를 보니 이천일 년 중국에서 발견된 트리케라톱스 조상과 가까운 공룡 화석잔에서 깃털 흔적이 발견됨에 따라 트리케라톱스도 몸의 일부분에 깃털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 생각해 그렇게 만든 것 같네요. 깃털이 없는 모습으로 만들고 싶지만 티라노사우루스와는 다르게 깃털이 있는 파츠밖에 없어서 뭔가 아쉽네요. 복원된 트리케라톱스가 완성되었으면 이제 그 모습도 만들어 봐야겠지요. 바로 골격이 드러난 모습! 트리케라톱스의 내부 골격이 어떤지 쉽게 알 수 있겠지요. 이렇게 프라노사우루스의 트리케라톱스 프라모델은 골격, 복원된 모습 하나, 그리고 골격이 드러난 모습으로 세 가지 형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은 공룡 프라모델인 프라노사우루스의 티라노사우루스와 트리케라톱스 모델을 소개해봤습니다. 여러가지 모습을 만들 수 있는데 가격이 생각보다 괜찮아서 브라키형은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그리고 두 공룡 외에 스테고사우루스, 해양파충류인 모사사우루스도 있는데 모사사우루스는 아직 출시되지 않았고 스테고사우루스는 영상을 만들고 있는 사이에 출시되었으니 한번 구매해봐야겠네요. 그나저나 이 제품 공식 영상을 보니 스피노사우루스가 보이던데 나오면 정말 좋겠네요.
여러가지 모습으로 공룡을 조립하는 재미와 함께 공룡에 대한 소소한 정보를 학습할 수 있는 이 프라노사우루스를 구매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다음 주에는 재밌는 공룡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공룡과 고생물이 좋다면, 브라키형이 좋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